오 번 안양 쓰나미 출발대 진입했고 직전 경주 우승하면서 승급전인 육 번 원더풀 엠비 출발대 들어섭니다. 마지막으로 십일 번 비케이벨까지 모두 출발대에 들어섭니다. 출발합니다. 사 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. 사 번 히트플라이와 육 번 원더풀 엠비 관심을 받고 있는 두 마리가 조금 늦었습니다. 먼저 선두를 모색하는 말은 일 번 스티플과 바깥쪽에 오 번 안양 쓰나미입니다. 안양 쓰나미가 먼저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. 안쪽으로 일 번 스티플이 이 위로 따라붙었고 이 번 서전트 라이트가 안쪽에서 삼 위, 바깥쪽으로 삼 번 모닝 원더가 사 위입니다. 오 위는 사 번 히트플라이 오 위까지 올라왔습니다. 육 위는 바깥쪽 팔 번 원더풀 시킹, 칠 위는 구 번 로열 베스트, 이제 하위권에는 칠 번 왕최고와 함께 십 번 브리도 킹스타, 가장 외곽으로 십일 번 비케이벨이 하위권에 뒤쫓으면서 삼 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오 번 안양 쓰나미와 바깥쪽 일 번 스티플 두 마리의 격차 목차까지 좁혀집니다. 그 바깥쪽으로 삼 번 모닝 원더가 삼 위, 안쪽에서는 사 번 히트플라이와 이 번 서전트 라이트가 사, 오 위권 따라가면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이제 선두는 십일 번 비케이벨, 일 번 스티플, 일 번 스티플이 선두로 나서 있는 가운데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일 번 스티플과 함께 이 위권에서 접전을 펼치는 바깥쪽 삼 번 모닝 원더, 한가운데는 사 번 히트플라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삼 위권입니다. 일 번 스티플이 계속해서 선두를 지키는 가운데 이제 역전에 성공한 삼 번 모닝 원더와 바깥쪽 치고 나오는 팔 번 원더풀 세킹, 박태종 기수와 함께 바깥쪽 이 위까지 진출합니다. 삼 번 모닝 원더와 팔 번, 팔 번 원더풀 세킹, 여기에 칠 번 왕최고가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삼 번 모닝 원더가 직선주로 선두로 부상했고 팔 번 원더풀 세킹과 칠 번 왕최고가 바깥쪽 추입하면서 이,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사 경주 직선주로 접전이 치열했습니다. 삼 번 모닝 원더가 안쪽에서 단독 선두로 부상한 사이에 바깥쪽 추입했었던 팔 번 원더풀 세킹과 칠 번 왕최고, 안쪽으로 사 번 히트플라이와 일 번 스티프.